나그네 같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반드시 하나님 앞에 돌아와 복을 받고 죽음 이후에 들어갈 영원한 나라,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시는 복되고 거룩한 삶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 잠언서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은 인생에게 다섯 가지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구속주로 믿어 구원을 얻고 하나님을 만나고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지켜 살면 첫째, 마음의 평강과 장수함의 복을 주신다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인생길을 지도받는 복을 주신다 하셨고, 세 번째는 인격적으로 대우받는 복을 주신다 하셨습니다. 네 번째는 건강의 복을 주신다 하셨고, 다섯 번째는 물질의 복을 주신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삶 영원히 살 수 없습니다. 언젠가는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죽음의 순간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죽음의 순간을 맞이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돌아와 인생의 모든 복을 다 받아들이시고 천국을 준비하시는 복되고 거룩한 인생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서 하나님을 만나서 복을 받고 천국을 준비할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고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속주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속주로 믿는 순간 모든 죄를 사함받게 됩니다. 죽었던 영이 살아납니다. 구원을 얻게 됩니다. 천국을 확신하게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지켜 복을 받게 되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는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죽음의 순간, 그 행복한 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복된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인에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